안녕하세요. 와이엘에듀의 윤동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자, 오늘 순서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관광학부 일 번 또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관광학부들 어디 대학을 들어가야 될지 사실 좀 난감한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네네,
일단 관광학부라는 게, 어, 일단 관광 쪽 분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최고죠, 일단.
그렇죠.
그러나 물론 이제 그, 말씀드려야 될 것은요, 관광 쪽으로 진출하고 싶더라도 굳이 관광학부를 안 나와도 나, 갈 수 있어요.
네, 음, 갈 수 있죠.
네, 물론 어떤 학부를 나와도 다 그 진출할 수 있습니다.
네네, 네네,
하지만 그래도 난 오리지널, 정통으로 관광학부 나오고 싶다.
음,
그런 학생들을 위한 오늘 방송이에요.
네네, 음, 네.
네.
자, 관광학부 중에서도요, 저희가 지금 국립대학교하고 사립대학교 다 통틀어가지고요.
네. 음, 네.
예, 예.
어, 이렇게 묶어준 적은 거의 없어요.
그렇죠.
사립대는 사립대고 국립대는 국립대지 왜 구, 이 구, 국립대하고 사립대 묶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네. 음, 네.
몇 개 안 돼서. 근데 이유는 간단해요, 그냥.
네.
몇 개 안 돼서 묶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음, 그죠.
어, 관광학부 자체가 일본 안에서도 몇 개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음, 네.
네, 그래서 묶어준 거기 때문에 대신에 이건 있어요.
네네.
국립대 같은 경우는 플러스 오 점을 해준 상태로 갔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걸, 그걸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편차치로다가 랭킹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네.
자, 육 위부터 가도록 하죠.
음.
육 위는 빠라바라밤.
아, 오사카 관광대학. 자, 이름이 딱 그 들어오면 완전 관광대학이잖아요.
아하. 그렇죠.
우리도 한국 관광대학이 있죠.
있죠.
한국에도요.
네네.
뭐, 어디, 어디 있었죠?
이천에 있습니다.
아, 경기도 이천.
네네.
거기 있잖아요. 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관광대학이라는 게 있어요.
음, 네.
근데 실제로 관광대학들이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그렇게 레벨이 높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진 않아요.
네.
네네.
그죠? 일본도 마찬가지로 편차치 보니까 사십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높거나 그러진 않네요.
그러네요.
일단 오사카에 위치돼 있고요.
네네.
네, 그래서 어쨌든 뭐 이름 자체가 관광대학이니까 앞으로 취업할 땐 상당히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해요.
음, 음, 그쪽 관련으로다가 좀 취업이 잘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 뭐 과도 보면요, 관광학부의 관광학과예요.
예. 네.
어, 딱 그냥 완전 그, 그 오리지널이잖아요.
아하. 네네.
그쪽으로 완전 정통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네네. 음.
자, 일단 오사카 관광대학 한번 알아봤고요.
네.
오 위 갈게요. 오 위는 차라자라찬.
타마가와 대학입니다.
아,
네. 자, 타마가와 대학이 오래간만에 나왔죠.
타마가와요?
네네네.
네.
자, 그래서 그 타마가와 대학이 예전에 우리가 그 도쿄 중심 대학으로 했을 때, 어, 여러 가지 대학군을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음.
그 중에 좀 나왔던 대학이에요.
아, 네.
네, 네, 근데 편, 편차치를 보면 아시겠습니다만 그리 낮지가 않아요.
네. 그러게요.
오십이 넘어가요, 일단.
아,
오십이 넘어간다는 것은 낮은 대학이 절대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대학이 관광학부에 관광학과로 또 돼 있어요.
음. 아하.
여기도 만만치 않죠.
아, 이 대학은 요 학과 딱 한 개 있는 건가요?
음. 어, 한 개 있는 거 아니고요.
아,
그 관광학부만을 오늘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음, 네네. 아, 그러네요.
네. 그 뭐, 또 여러 가지 있죠. 당연히 종합대학이니까요.
그렇겠죠. 네네.
네네네. 음.
좋습니다.
음.
그러면 사 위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사 위는 자라자라찬.
토카이 대학교.
어, 토카이.
자, 이제 도쿄 중심의 대학들로 막 가고 있어요.
네네.
여기도 관광학부의 관광학과. 야, 이게, 이게 보니까 관광학부의 관광학과 쪽으로 오리지널로 달리는 대학들이 많네요.
네. 음, 네네네. 그러네요.
우리 한국은 약간 살짝 그죠? 어, 이게 과를 응용 쪽으로 가는데 여기 그냥, 그냥 정통으로 뚫어버리네요.
그죠. 음, 네네. 어, 네네.
네, 토카이 대학이 편차치가 오십이.
음, 네.
낮지 않죠?
그죠.
네.
자, 삼 위 갑니다. 삼 위는 자라자라찬.
음. 자, 와카야마 대학인데요.
음, 이건 국립대학이잖아요.
네, 국립대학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편차치로 따지면 토카이보다 사실은 낮잖아요. 오십밖에 안 되잖아요.
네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오를 플러스 시켰을 때는 더 위다라는 생각으로 그걸 올려줬어요.
음, 아하. 오십오가 된다는 얘기죠.
오십오가 된다라고 생각하고 올려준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또 이거 왜 국립대하고 사립대를 묶어서 또 이러냐라고 또 그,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어, 분명 오 점 올려서 이렇게 그 묶어놨어요.
그러니까. 네네네. 네. 음, 음, 네네. 네네. 네.
네, 네, 했기 때문에요.
알겠습니다.
뭐 이상 없는 그 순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와카야마 대학 국립대학에서 유일하게 관광학부가 있는 곳이에요.
음. 아, 이제 국립대학이 나올 일이 없겠네, 그러면.
나올 리가 없어요. 네, 나올 리가 없고요.
네네. 아, 좋습니다.
네네. 음.
이 위 한번 보죠. 이 위 같은 경우에는 천, 아하.
그 토요대학이 나왔네요. 아, 이것도 예상할 수 있었는데 사실.
네네. 그쵸.
네, 그래서 이 토요대학 같은 경우는 그 학부가요, 어, 국제관광학부라 그래요.
아하. 네네.
국제자가 붙어요.
네. 네네.
네, 여기 안에서 국제관광학과다.
음. 네.
편차치를 보시면 오십칠이 나와요.
어, 오십칠. 꽤 세네요.
네, 대단히 높죠.
그죠?
네, 그래서 이게 이 정도 되면은 와카야마보다 그래도 위다.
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평가를 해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아, 네네. 그럴 것 같아요.
아, 물론 뭐 이제 그, 어, 국립대다 보니까 와카야마 대학이, 어, 뭐 등록금 싸고 다 좋긴 한데, 예, 관광 쪽으로 보면 그래도, 어, 토요가 더 위지 않을까?
네. 음. 네네. 음.
자, 이런 생각을 또 갖습니다.
네네. 네.
네네. 음.
좋습니다. 저 일 위 남았는데요.
음. 네.
일 위가 다 아실, 저희가 예상했던 대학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laughs> 딱 릿쿄로 가는 게 맞겠네요.
음. 음. 네, 뭐, 뭐, 그- 그냥 릿쿄예요. 네네네. 네, 맞네요. 자, 릿쿄의 관광학부는요, 어, 관광학부의 관광학과로서, 어, 편차치 딱 육십.
네. 네네. 음. 네네.
네, 역시 그, 이쪽 마치급들은요, 어, 대부분 다 이제 육십을 넘잖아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요게 그, 약간 이게 캠퍼스가 그 아, 아오야마 캠퍼스가 아니라요.
음.
어, 니이자 캠퍼스다 보니까 편차치가 살짝 좀 낮게 돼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그쵸.
네.
네네네.
그러나 뭐, 어, 그러나 관광학부 안에서는 어, 넘버원이에요.
아하.
네, 이 이상이 절대 없어요.
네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하. 일단 관광학부 가려는 친구들이 목표를 삼는 대학이 보면은 릿쿄대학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네네. 음, 굉장히 많아요.
제일 넘버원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네요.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아, 일단 관광학부 일본에서 조금 이제 우리나라 학생들 중에 가고자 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어느 학교에 있는지 몰라서 사실은 대학 선택을 할 때 되게 좀 망설이는 학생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음, 음, 음. 네. 음. 그렇죠.
네, 오늘 방송 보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 제가 여섯 개 대학을 일단은 저희가 알려드렸잖아요.
네네네. 음.
예, 이거 외에도 또 있지 않을까요?
있어, 있는데, 에, 저희가 더 이상 거론할 필요 없는, 에, 별로 또, 또 괜히 또, 어, 그, 알려드렸다가 괜히 혼동만 일으키는 이런 대학들이기 때문에 딱 여섯 개 안에서 가시면 돼요.
그죠? 음, 네네. 음, 네네. 아, 네네. 아하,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네. 음,
자, 여러분들이 그러면 관광학부 가실 때 참조하시도록 하시고요.
음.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컨텐츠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